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망한 히메컷으로 잘라주려고 해요. 왜냐 인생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머리를 잘 나... 뭐야 머리를 잘 나눠놨고요. 제가 한 그 10배 정도를 잡아봤어요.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만 해주시겠어요?
아 길게 말하지 말고 떨린다.
아니 수상소감이 아니고요.
어떻게 너무 떨려.
야, 나, 야, 나. 왜냐면 현지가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없어요.
어.
응.
자를게요.
할렐루야.
미친놈인가?
할렐루야.
응, 징그러워.
진짜 야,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이게 뭐야? 너무 길어 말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내가 처음 잘랐을 때 그랬어. 야, 잠깐만.
회색 머리랑 이 머리랑 다. Oh my god. Oh my god. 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야, 근데 현지야.
해맑아.
이게 진짜 멋이야.
아, 나 지금 기분이 되게 시원한 거 알아?
그래?
세상 속세와 벗어난 느낌. 이제 내가 아, 그동안 억압되었던 그런
네가 뭘 그렇게 억압당했는데.
가치 속에 나 스스로의 억압.
와, 야, 대박. 야, 이거.
어, 내 얼굴 봐, 대박. 아, 이거 봐봐요. 앞에 봐봐요. 이거 둥글게 잘라진 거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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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원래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손님이 원할 때까지 다듬고 또 다듬어야 되거든요.
아니, 선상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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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상님.
대박이지.
안녕하세요.
머리 감고 이러면 괜찮아.
머리. 우와.
왜냐면 갑자기 얘가 단발이 돼가지고 놀란 거예요. 뭔지 아시죠?
네, 알아요.
네네네. 앞머리 자르자.
너무 앞머리 어떻게 자를 건데?
앞머리 당연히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손님이 왕입니다, 저에게. 음, 뭔지 아시죠?
네, 아는데
솔직히 히메컷 하신 김에 이제 처피뱅을 조금 추천드리는 이유가 그냥 recommendation일 뿐이에요.
말하는 거.
추천일 뿐이에요.
추천이 히트 상품은 아닌 거죠? 그냥 추천 상품인 거죠?
아, 히트는 사실 한 3년 전에 지나가긴 했는데 유행은 뭐다?
돌고 돈다.
어?
아, 긴장된다.
언니 긴장 풀어. 나 여기 3개월 차야. 어, 저 진짜 어떻게 나 너무 떨려요. 이란.
눈썹이 보이는 게 처피뱅이야? 그럼 나 못 잘라.
응.
눈썹까지만 가려줘.
처피뱅은 눈썹 보여야지.
그래, 코र्스.
그러네? 그래서 내가 처피뱅 하는 걸 지금 허하는겨?
아. 어? 야, 뭐, 뭐 조선시대야? 야, 어, 야, 너무 귀여워. 야, 진짜 너무 귀여워. 야, 진짜. 야, 뭐야, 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네.
괜찮은데?
Yes. 야, boyfriend 눈에만 예뻐 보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너 아니야? 너 다른 남자 있어? 아니잖아.
내가 거울 보잖아.
Your eyes는 중요하지 않아. 그래도 괜찮으세요. 야, 내가 진짜, 나 진짜 첫 그거 치고 잘 잘랐어.
응, 그런 거 같아.
진짜 나 자신에게 너무.
나 빨리 해.
3만 원이에요.
봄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지금 미스트로 뽑아가지고 그러면
뭐지? 창모 돌리고 창모 창모
상모 상모 상모는 왜 태우잖아.
잘하지 너.
내가 더 잘하지.
나 이걸로도 할 수 있어.
더러워 좀.
이거는 이건데 뭐가 더러워?
그냥 좀 더러워.
누가 더럽게 생각하니까 그렇지. 자, 만족 소감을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어, 약간 머리를 감아봐야지 알 것 같은데 확실한 저의 목표였던 기분 전환과 트렌디함을 갖고자 함과 그리고 새로운 변신, 내가 할 수 없었던 남에 의해서만 해야 됐던 그런 변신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더구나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추천해주신, 좀 recommend 해주신 우리 혜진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이상 현지 리포터였습니다. 안녕!
안녕. 이렇게 다 하면서 끄자.